굴단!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아, 굴단이면 더 심한데?
숲이 맞서 싸운다.
메카툰이나 뭐 나올 텐데. 일단 이렇게 해보자. 차라리 위니어면 좋겠다. 오! <laughs> 아,
어머, 너 내 거 할래?
괜찮고. 괜찮아요. 다음 턴에 멜론각 봐도 되겠네요. 멜론 쓰기도 애매한 게 멜론 쓰면은
몸집은 작지만 엄청 사악하다고.
어? 영불이 있거든요? 아, 두 장이네?
엄청 사악하다고.
아, 이러면 얘기 달라지지. 아, 이 타이밍 빨리 잡아야 되는데. 휘둘러치기 안 나오나? 한번 딜을 받는다.
종말이 다가온다.
이거 재밌겠군.
진실은 분명 여기 있을 거야.
제클릭.
공화로부터.
휘두라. 천벌. 아, 이거 무조건 잡아야겠네. 좀 아프더라도.
이거 재밌겠군.
그 다음 요 타이밍을 이 코스트만 잘 나가면 제클릭 나와라 차라리.
어머, 너 내 거 할래?
다행. 제클릭.
공화로부터. 공화로부터.
<laughs> 잘 버리네. 그 다음에 나갑시다.
길을 이끄시오.
아, 제클릭.
저에게 날개를 달아주소서.
파멸의 예언자.
침입자, 여긴 네가 발을 들일 곳이 아니다.
다음에 살아나고
놀랍군.
드로우. 좋아. 딜을 막아줘. 딜을 막아줘. 오, 잘 막는다.
자연의 부름대로.
식기골렘.
일어나.
침입자, 여긴 네가 발을 들일 곳이 아니다.
영혼관. 영착 있나? 떨리네. 아, 아예 처음부터 하게. 처음부터. 대격변? 에이, 여기서. <gasps>
공허로부터 공허로부터
이러면은
공허로부터
아, 재물 나오나? 나오네.
히르이크시여, 저에게 날개를 달아주소서.
일어나.
침입자, 여긴 네가 발을 들일 곳이 아니다. 자연의 부름대로.
일단 깔고.
실수였다. 비켜라!
남은 게 치솔이 남았죠 지금?
내가 처리하지.
공허로부터
이건 일부러 냈나봐요. 하드로녹스 뾰족까지 지고정. 그러면
어디 보자.
너도 두 쪽으로 쪼개주마.
그 하수인은 아직 공격할 수 없어. 이거 재밌겠군.
히르이크시여, 저에게 날개를 히르이크시여, 저에게 날개를 달아주소서.
일단은 데미지를 더 깔아둬야 돼.
자기 무슨 문제 있는 거야?
미쳤다리.
공허로부터
미쳤다리. 자,
여길 떠나라, 떠나라.
일단은 갖고 와요.
정작 패드시.
이거 재밌겠군.
자, 갈림길만 나오면 되니까 우리는 잔다 다시.
분명 여기 있을 거야.
상대가 정리를 해줘요 이거는.
공허로부터 히르이크시여, 저에게 날개를 히르이크시여, 저에게 날개를 달아주소서.
야, 데스윙이 있을 거야. 와, 이것도 역겹긴 하다 저기.
여길 떠나라.
하나 더 나가자.
침입자, 여긴 네가 발을 들일 곳이 아니다.
<laughs> 영불.
공화로부터
자연의 부름대로, 자연의 부름대로.
늦었스 각이 확실히 잘 안 나오죠?
길을 그시오. 저에게 날개를 길을 그시오. 저에게 날개를 달아주소서.
흉포한 울음소리. 일단은 하나만 해둬요. 이거 왜 안 치냐?
그 하수인은 다시 공격할 수 없어.
뭐? <laughs> 뭐? 처음이야, 처음.
넌 주인님 아니야.
자기 무슨 문제 있는 거야?
서큐버스. 제클릭.
공화로부터
휘둘러치기.
정작 패드시.
일어나. 아, 얘도 죽음의 메아리지? 얘도 죽음의 메아리. 딱정벌레.
누가 감히
오, 위험해.
공화로부터 공화로부터
아, 갈림길. 기상! <laughs> 많이 잤다, 이제.
침입자, 여긴 네가 발을 들일 곳이 아니다.
<laughs> 많이 잤어. 기상!
여긴 네가 발을 들일 곳이 아니다. 여긴 네가 발을 들일 곳이 아니다.
일어나, 일어나.
여긴 네가 발을 들일 곳이 아니다.
아, 잘 잤나, 대원들? 어?
여긴 네가 발을 들일 곳이 아니다.
점호 준비하고, 어?
이거 재밌겠군.
자, 일단 체력을 좀 빠져놔야 돼. 그래야 힐이 되니까.
네 영혼에 고통을 안겨주마.
이러니 욕이 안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게임에요.
자연의 부름대로.
길을 그시오. 저에게 날개를 달아주소서.
누가 감히 나를 부르느냐?
제클릭 2개.
공화로부터 공화로부터
아, 이거 이러니까 게임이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
도발 능력이 있는 하수인을 공격해야 한다.
감정 표현하지 말고 얼른 빠르게 치고 상대에게 경의를 표하고 나가.